자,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진짜로 큰일이 났습니다. 선관위가 지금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기는커녕 대놓고 노골적으로 민주당을 자꾸 편들어주고 있어요. 무슨 일이 있었냐면 방금 전 선관위에서 갑자기 서울시장 오세훈 후보가 납세액의 일부를 누락했다라는 굉장히 이상한 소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알고 봤더니 이 납세액 누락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이미지하고 본질이 전혀 다르다라는 게 문제예요. 일단 오세훈 본인이 아니라 오세훈 배우자의 납세액 신고 내용일 뿐더러 그마저도 신고했던 것보다 실제로는 30만 원 더 많은 액수를 납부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죠. 세금을 더 많이 냈으니까 신고한 것보다도. 이거를 마치 탈세범인 것 마냥 교묘하게 선관위가 지금 분위기를 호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세훈 배우자의 실제 납세액은 1억 1,997만 원이고 선관위에 신고했던 액수는 1억 1,967만 원이라고 해요. 30만 원 차이입니다. 그마저도 뭘 빼먹고 빠뜨린 게 아니라 신고했던 것보다 실제로 납부한 세액이 30만 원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죠, 본질적으로. 그런데 선관위에서는 이런 오류를 가지고 세액의 신고 내용이 틀렸다라고 트집을 잡으면서 자기들은 규정대로 하는 것뿐이라는 비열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마저 본투표 전날 밤 10시가 넘어가지고 이렇게 다분하게 의도성 짙게 고지를 하더니 본투표 당일에는 내일 어떻게 될 거냐면은 서울 지역의 모든 선거투표소에다가 오세훈이가 납세액의 일부를 누락했다라고 공지를 써붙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상상이 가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세요? 나라가 정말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되어버렸는지 소름이 끼칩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지금 선관위 측에서 대놓고 노골적으로 편파적으로 선거에 개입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지금 이런 행동들은 의도가 뻔하지 않습니까? 규정은 무슨 얼어 죽을 놈의 규정이에요. 선거에 개입하는 거죠, 이거는 대놓고. 지금 이 상황은 누가 봐도 마치 오세훈이가 거대한 탈세라도 한 것처럼 뭔가 엄청난 잘못이 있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신고를 누락하고 선거에 나온 그런 사람이다. 이런 이미지와 프레임을 덮어 씌우려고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여러분들 얼마나 유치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십니까? 이래서 찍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이래서 쟤네들은 승리를 위해서라면 그 어떤 짓도 불사할 수 있는 애들이기 때문이에요. 문재인 찍고 민주당 찍었던 분들 지금 본인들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 상상이 되십니까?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거는 불가능할 줄 알았죠. 아니라니깐. 우리 같은 정상적인 사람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 어떤 선이 쟤네들 머릿속에는 없다고요. 그 선이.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했던 거예요.
아니면 설마 아직까지도 설마 정신을 못 차리고 이거 정당한 거다, 맞는 거다, 규정대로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소리를 하는 분들이 설마 계실까봐 제가 정말로 진심으로 이 나라의 미래가 두렵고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눈이 있다면 한번 보세요. 지금 선관위가 하고 있는 짓거리들이 정상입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도 선거 홍보 문구 같은 곳에서 노골적으로 이중잣대를 보여주고 편파적인 태도를 보여줬었죠. 내로남불이라는 표현 하지 마라. 선거 왜 하나요라는 표현 쓰지 마라. 무능력이라는 말 쓰지 마라. 위선이라는 표현 쓰지 마라. 부동산 투기 표현 쓰지 마라. 민주당한테는 온갖 홍보 문구를 다 허용해주면서 반대로 민주당을 비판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문구도 쓰지 못하게 했었지 않습니까? 이게 좌우의 문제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상식과 이성의 문제예요. 지금 대한민국은 왜 이거를 못 봅니까? 부디 국민 여러분들께서, 서울 시민 여러분들께서 진짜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셔야 됩니다. 지금 정신 못 차리면은 대한민국의 자유가 끝이 날 수도 있어요. 지금 이 나라가 정말로 대놓고 지금 소름 끼치는 독재국가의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 안 보이십니까? 본투표 바로 전날 밤 10시가 넘어가지고 뒤늦게 슬며시 이렇게 고지를 해주고 세금 30만원 숫자 안 맞다고 통보하고 그마저도 세금을 덜 낸 게 아니라 더 많이 냈으니까 본질적으로는 없는 건데, 잘못된 이유가 없는 건데 단순한 오류일 뿐인데 이런 본질과 맥락을 싹 빼먹어 버린다라는 거죠. 의도성 다분하게 바로 다음 본투표 날 서울시 모든 투표소에다가 오세훈 납세액 일부 누락이라고 공지를 써붙인다뇨. 이거는 탈세법이니까 찍지 말아라고 그러니까 대놓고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 아닙니까? 이게 진짜 정상적인 나라의 정정당당한 선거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선거를 굉장히 지금 더럽고 비열하게 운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참으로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이런 거를 보면은 제발 좀 국민들이 분노를 하셔야 될 텐데 진짜 걱정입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영상에는 광고가 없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포기를 하고 깔끔하게 영상만 찍어 올리는 겁니다. 영상에 좋아요라도 한번 좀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